배경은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와, 길었네요. 하하, 사멸 치명타 적중률 3% 감소 패치가 왜 3호의 스트라이커에게 너프인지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안녕하세요, 아로탐입니다.
아니, 아로주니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아로탐입니다. 오늘은 일격 스트라이커 3호의 간접 너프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번 사멸 패치로 인해 스트라이커는 피해량과 사전작업에 대한 버프가 있었습니다. 먼저 이야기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이 패치는 사멸을 사용하는 전체 직업에 대해서는 버프가 맞습니다. 스트라이커 자체에도 버프가 맞고요. 하지만 제가 전에 영상에서 이야기했듯이 3호의 일격 스트라이커에게는 간접 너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상은 오른쪽 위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Anyway, 일단 현재 스트라이커의 상태를 점검하면서 뒷배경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번 패치로 전체 데미지는 오르고 치명타 적중률이 3% 감소했습니다. 최종적으로 계산해보면 약 1에서 2%의 딜상승이 있다고 합니다. 수치를 보면 알겠지만 실제로 버프가 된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무엇이 3호에게 문제일까요? 스트라이커에게는 출시부터 지금까지 계속 회자되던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아마 스트라이커가 아닌 다른 특화 캐릭터들도 해당되는 이야기겠죠. 그것은 바로 치명타 적중률입니다. 베이스는 데미지와 elemental 게이지에 영향을 주는 특화겠지만 치명타 적중률은 어느 정도가 적정선인가? 각인 세팅에 따라 치명을 얼마나 챙겨야 가장 효과적인가? 어떤 부위에 치명을 챙겨야 할 것인가? 특화와 치명의 밸런스는 어느 정도가 좋은가? 같은 질문들과 직업 각인의 치명타 적중률을 좀 붙여달라, 장비의 치명타 적중률을 조금 더 붙여달라, 치명타 관련된 각인을 출시해달라 등등 터무니없어 보이는 요구사항들도 심심치 않게 등장했었습니다. 스트라이커에게 치명타는 특화에 대한 이야기와 맞물려서 언제나 중요하게 언급되던 부분이었죠. 왜냐하면 단타용 올인 스킬은 치명타가 뜨느냐 안 뜨냐에 따라서 전체 딜에 너무나 큰 영향을 주기 때문이었습니다. 뇌호격이라는 걸출한 한방 딜기를 가진 스트라이커에게는 절대 무시할 수 없는 문제였던 겁니다. 이때 나사가 빠졌다, 딜구조가 이상하다 등등 인구수 최하위권을 달리면서 버려진 직업으로 천대받던 스트라이커에게 스마일 게이트는 굉장히 큰 업그레이드를 진행합니다. 그것은 특화와 elemental 게이지 획득량 관련 패치였죠. 일단 베이스였던 특화를 건드린 것이었습니다.
언제나 elemental 게이지가 문제여서 힘들었던 일격필살 스트라이커의 진입 장벽이 낮아지고 넉넉해진 특화로 인해 치명이나 신속에 눈을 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앞에서 말한 치명에 대한 문제가 같이 해결된 것입니다. 역시 스마게는 답을 알고 있었죠. 이때까지만 해도 스트라이커에 대한 버프만 진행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시간이 살짝 지난 후에는 어쩌면 이게 마냥 버프가 아닐 수도 있겠다고 느꼈지만 크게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일단 넘어갔죠. 첫 번째 패치가 있기 전에는 3호의 스트라이커는 당연히 지금 같지 않았습니다. 초고품질 악세의 스펙이 빵빵한 사람들 혹은 딜에 모든 걸 걸었던 사람들만 간간히 사용하던 세팅이었죠. 연구가 진행 중이었지만 세팅 자체 난이도도 매우 높았고 운영도 쉽지 않았습니다. 초고품질 악세는 너무 비싸고 풍요로는 모자랐고 속도도 너무 느렸습니다. 말 그대로 딜만 가지고 있었죠. 하지만 특화 패치 이후 3호의 특화 최소 요구치가 내려가면서 세팅에 대한 난이도가 낮아졌습니다. 굳이 초고품질 악세가 아니라 대충 80에서 90언저리 고품질 악세로도 세팅이 가능해졌고 풍요로는 시간이 지나 많은 스트라이커들이 획득을 완료하였으며 느린 속도에는 점점 적응하기 시작했죠. 게다가 팔찌라는 새로운 악세가 등장하면서 특화와 치명의 플러스가 되는 요인이 생겼으며 아드레날린이라는 걸출한 각인의 존재도 3호의 스트라이커의 세팅과 운영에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 결과 3호의 스트라이커는 많은 유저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세팅이 되었고 심지어 그 성능도 걸출하다는 것을 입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천대받던 스트라이커는 후반으로 갈수록 특히 딜이 중요한 아브렐슈드 하드로 갈수록 인정을 받기 시작했고 아브렐슈드 하드 5, 6관에서는 자신보다 스펙이 좋은 캐릭터들을 누르고 잔열 머신으로 거듭났습니다. 저는 이쯤에서 합리적인 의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너프에 대한 질문에도 사실 잘 모르겠다고 답하기 시작했죠. 점점 사람들의 인식이 달라지고 스트라이커의 고점에 대한 생각이 달라지고 스마일 게이트에서 보고 있는 내부 지표에도 뭔가 잡히기 시작했을 거라는 생각, 아까 링크해드렸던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스마게에서 의도했던 스트라이커가 아닌 뭔가 다른 스트라이커의 탄생과 그 스트라이커의 성능이 삐죽 튀어나오기 시작했을 거라는 생각, 스트라이커의 성능이 처음부터 좋았던 것이 아니라는 건 알고 계실 겁니다. 첫 번째, 고특화 강제를 완화해주기 위한 elemental 게이지 패치가 있었고, 두 번째, 아드레날린이라는 치명타 관련 각인이 함께 패치되었으며, 세 번째, 팔찌라는 악세까지 추가되었습니다. 이렇게 최소 조건 세팅에 모자란 부분을 정확하게는 스트라이커에게 가장 중요한 특화와 치명을 채워주는 부가적인 요소들이 모여 딜은 세지만 나사가 빠지고 뭔가 불합리한 딜 구조를 가지고 있던 스트라이커는 준수한 딜을 가진 캐릭터로 거듭나게 된 거죠.
이로 인해 두 가지 일격 스트라이커가 생겨났습니다. 2호의 일격 스트라이커와 3호의 일격 스트라이커. 딜이 조금 낮지만 비교적 세팅하기 쉽고 util성이나 딜 구조가 준수한 2호의 일격 스트라이커, 조금 어렵지만 딜에 몰빵한 3호의 일격 스트라이커. 아마도 이렇게 만들어진 3호의 일격 스트라이커는 스마일 게이트에서 생각한 스트라이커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첫 번째 elemental 게이지 관련 패치에서도 고특화 3호의 일격 스트라이커를 사용하지 않게 하려는 의도가 보였습니다. 패치 전 3호의 일격 스트라이커를 하던 세팅이 패치 이후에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하지만 그 부분을 풍유룬으로 커버하고 연구를 통해 매끄럽게 가다듬고 나니 부가적으로 세팅을 도와주는 요소가 많이 생긴 지금에 와서는 오히려 패치 전보다 더한 괴물이 탄생이 되었던 거죠. 엔드 컨텐츠 잔열 머신, 딜괴물 3호의 일격 스트라이커, 그리고 최근 스트라이커와 관련이 있는 사멸 세트 패치가 진행되었습니다. 맨 앞에서 이야기했지만 전체적인 상향이 맞습니다. 딜은 오히려 올라갔죠. 하지만 이 딜이 오히려 올라갔다는 부분, 이 부분을 자세히 봐야 합니다. 앞에 설명한 치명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스트라이커에게 치명타 적중률은 전체 딜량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습니다. 뇌오격, 호황 출현, 폭수진 등 5위 스킬의 전체 딜 90%가 몰려있고 특히 딜 지분이 높은 뇌오격과 호황 출현은 단타형 스킬입니다. 호황은 두 번 터지지만 그것도 단타로 치겠습니다. 치명타가 뜨느냐 안 뜨느냐에 따라서 딜량이 크게 좌지우지 되죠. 이 부분은 허수아비만 쳐보아도 바로 나옵니다. 뇌오격이 크리가 뜨냐 안 뜨냐에 따라서 전체 DPS가 반토막이 나는 것을 바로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 치명을 3%를 줄였습니다. 자, 3% 이게 어떤 수치인가? 왜 스마일 게이트가 정말 영악한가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보통 3호의 일격 스트라이커는 번개의 속삭임 즉 치명타 시너지 18%에 맞춰서 약 80%의 치명타 적중률을 세팅해줍니다. 이 수치가 가장 딜이 잘 나오기 때문이죠. 사멸 23%, 백어택 10%, 번속 18%, 기본 51%. 일반적인 3호의 일격 스트라이커의 엔드 세팅은 반지 한 부위를 치명으로 주고 700을 맞춰서 기본 51%, 약 24.5%, 75.5%, 팔찌에서 치명타 100을 챙기면 80%에 근접하는 세팅 또는 각인의 정밀 단도와 아드이를 추가하여 기본 51%, 정단 20%, 아드 5%, 76%, 여기에 역시 팔찌 치명타 100으로 80%를 맞춰주는 세팅이 있겠습니다. 이 세팅을 살펴보죠. 일단 치명타 반지를 한 부위 챙겨주기 때문에 특화 수치가 목걸이 500 플러스 반지 200 플러스 귀걸이 300 플러스 귀걸이 300 이꼬르 1300, 팔찌까지 더해주면 1400이 됩니다. 여기에 펫 효과를 더해서 1540, 3호의 스트라이커를 세팅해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3호의 스트라이커의 최소 특화는 1513입니다. 풍요론 5개 전설 1개 영웅 2개 희귀 2개 기준이죠. 그래서 현재 가장 많이 사용하는 세팅은 반지에서도 특화에 몰빵해주고 치명타를 목걸이 517.89%, 팔찌 약 4%를 더해서 기본 51% 약 21% 72%, 아드일까지 약 75% 정도에 맞추고 사용하죠. 최고의 효율을 내는 엔드 세팅보다 약 3에서 5%가 모자란 수치입니다. 이렇게 치명타 적중률을 맞춰주면 특화 최소 수치인 1513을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오히려 1600에서 1700의 넉넉한 특화로 인해 풍요론 5개가 아니라 4개, 심지어 전설 영웅 풍요가 아니라 희귀 풍요를 포함해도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세팅이 됩니다. 악세 품질이 95를 넘는 초고 품질이 아니더라도 약 80에서 90의 고품질 악세로 세팅이 가능해지는 거죠. 게다가 특화가 높아서 OS 스킬의 자체 딜도 높아집니다. 지금까지 이 세팅으로 엔드 컨텐츠 잔여를 씹어먹고 다녔던 겁니다. 배경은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와, 길었네요. 하하, 사멸 치명타 적중률 3% 감소 패치가 왜 3호의 스트라이커에게 너프인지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이미 여기까지 이야기하면 다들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 이번 패치가 최상위권의 내실 빵빵하고 돈이 많은 스트라이커 유저에게는 당연히 버프입니다. 앞에서 말한 엔드 스펙, 반지 한 부위 치명을 챙기고 최소 특화 1513 이상을 챙길 수 있으면서 풍요론이 5개 전설 1개 영웅 2개 희귀 2개를 가진 유저는 3호의 일격 스트라이커를 원활하게 사용하면서 딜은 딜대로 뽑아낼 수 있을 겁니다. 치명타는 좀 덜 뛰겠지만 딜이 더 좋아졌으니까요. 하지만 뒤에 말한 보급형 352를 쓰던 유저들은 문제가 생겼을 겁니다. 3%로 인해서 딜이 생각보다 많이 떨어질 겁니다. 노란 글씨가 흰 글씨로 되는 횟수가 많아지고 그러면 전체적인 딜은 매우 낮아집니다. 3%가 무슨 대수냐 하실 텐데 그냥 허수아비 가서 수치 조정하고 쳐보시면 답 나옵니다. 아마 이후의 스트라이커와 격차는 매우 좁혀졌겠죠. 아니지, 엔드 스펙 기준으로 352와 252의 딜 차이가 유의미했지. 보급형 352와 엔드 스펙 252는 사실 딜적으로 드라마틱한 차이가 없었으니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겁니다. 아마도 보급형 352를 하느니 여러가지로 이득이 많은 엔드 스펙 252를 하는 게 더 이득인 상황이 된 거겠죠. 그러면 선택을 해야 합니다. 엔드 스펙 352의 세팅으로 갈 거냐, 엔드 스펙 252로 내려갈 거냐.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엔드 스펙으로 가려면 초고품질 악세, 악세값만 70에서 80만 골이 깨지고 풍요룬도 5개는 있어야 하고 팔찌도 제대로 맞춰야 합니다. 내실을 만들고 돈도 써야 하는 상황인 거죠. 말 그대로 엔드 스펙이 되어버린 겁니다. 짧게 다시 설명해보면 최고의 효율을 내기 위한 치명타 적중률 3%를 위해 반지를 치명타로 바꾸면 내실이라고 불리는 카드 누적, 원정대 레벨 보상으로 특화를 60에서 70 정도 챙겨주면서 풍요룬을 모두 얻은 상태는 기본이고 남은 부위 악세를 초고품질로 바꾸지 않는 이상 최소 특화를 맞출 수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세팅을 그대로 사멸에서 3%가 빠진 치명타 적중률 70에서 75%로 사용할 경우 상대적으로 치명타 적중률을 80% 이상을 챙겨 세팅 난이도가 쉬운 엔드 스펙 2호의 스트라이커에 비해 딜적으로 이득을 보는 게 없어지는 거죠. 한마디로 정리하면 스마게는 지금 그동안 게임 열심히 해서 준비 잘 돼 있고 투자할 마음이 있으면 엔드 스펙인 352를 즐겨라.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냥 252가 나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물론 그냥 352가 좋아서 성능이 떨어져도 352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면 노란 글씨가 무슨 대수야 하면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하지만 이런 패치를 통해 내부 지표는 분명히 정상적인 자리를 찾아갈 겁니다. 치명이 떨어진 3호의 스트라이커의 딜 지분은 당연히 내려갈 거고 전체적으로 버프를 받은 2호의 스트라이커의 딜 지분이 올라가면서 중간 어디쯤에서 스트라이커의 평균 딜 지분이 자리를 잡겠죠. 배경 설명을 하다 보니 영상이 너무 길어졌는데 결론은 별거 없습니다. 스트라이커가 많이 좋아졌다. 스마게에서 은근슬쩍 손을 댈 만큼. 오늘 숫자랑 계산이 많아서 힘들었는데 뭔가 틀렸을 것 같기도 하지만 대충 느낌만 전달하면 성공이니까. 아 몰랑, 여기서 이만 도망.